류지현 감독이 문동주와 김서현 선수에 관해 이야기했다. 류지현 감독이 이끄는 한국 야구 국가대표팀은 11월 4일 서울 고척스카이돔에서 2025 NAVER K-BASEBALL SERIES를 앞두고 훈련을 진행하였다. 지난 2, 3일 고양 국가대표 훈련장에서 연습한 대표팀은 이날 고척돔으로 이동했다. 대표팀은 이번 달 8, 9일 고척돔에서 체코와 두 경기를 벌이고 15, 16일에는 일본 도쿄돔에서 일본과 2연전을 가질 예정이다. 이날 대표팀은 한국 시리즈를 마친 LG 트윈스, 한화 이글스 선수들이 모두 합류하며 완전체를 구성했다. 무려 7명이 발탁된 LG와 6명이 선발된 한화는 전체 10개 구단 중 가장 많은 선수를 배출한 팀이다. 다만 10월 말까지 한국 시리즈를 소화했다는 점은 부담으로 작용한다. 체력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회복이 필요한 선수도 있을 수 있다. 류지현 감독은 우선 오늘부터 두 팀 선수들을 관찰할 것이다. 휴식이 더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선수가 있다면 그 점을 고려하겠다. 선수 개인의 의견도 있을 것이고 실제 훈련 모습도 확인해야 한다. 이틀 연습 후 하루 휴식이 있고 7일에도 훈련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여러 요소를 살펴 체코전 참가 여부를 결정할 생각이다 라고 전했다. 타자보다는 투수들의 컨디션이 더 중요하다. 대표팀의 에이스로 주목받는 문동주는 한국 시리즈 5차전에서 구속이 급감하는 모습을 보이며 1이닝 만에 교체되기도 했다. 류 감독은 문동주 선수도 확인이 필요하다. 당연히 합류하기 전에 한화 구단 측에 그의 상태를 점검했다. 현재 의학적으로는 별다른 문제가 없는 상태다. 한화 구단과 문동주와도 대화를 나눴는데 시즌 후반부터 누적된 피로도가 한국 시리즈 5차전에서 그러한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은 충분한 휴식만 있다면 큰 지장이 없다고 전해들었다고 설명했다. 신체 상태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다는 의미다. 하지만 휴식이 필요한 상황인 만큼 주말에 예정된 체코전에 정상적으로 투구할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 포스트 시즌 내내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김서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류지현 감독은 때로는 과도한 관심과 여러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이 도움보다는 선수의 마음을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다. 그냥 두고 자연스럽게 시간이 흐르도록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 자리에 모인 34명의 한 명으로서 다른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상황이 전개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본다고 전했다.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부터 중요한 순간에 지속적인 부진을 보이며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김서현에게 특별한 조언을 제공하거나 특별 케어를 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류 감독의 입장이다. 시간이 자연스레 흐르면서 해결될 문제라는 설명이다. 류지현 감독은 체코전까지 남은 기간이 길지 않다.
이 멤버 그대로 WBC에 참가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럼에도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준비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꾸준히 공유 중이다. 체코뿐만 아니라 일본, 대만, 호주까지 상대팀의 전력과 구성원에 대한 정보도 선수들과 지속적으로 논의하고 있다. 그런 대화를 대회 직전에 하는 것보다는 평소에도 계속 이어가려고 노력 중이다라고 말했다. 당장의 K-baseball 시리즈 결과에만 매달리기보다는 WBC까지 장기적인 관점에서 대표팀을 이끌어가겠다는 의지다. 마무리를 깔끔히 해야 하는데. 김서현은 이번 시즌 KBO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세이브를 올린 투수다. 프로 3년 차인 그는 지난해 중반부터 1군 무대에 합류해 10홀드를 기록하며 시즌을 마쳤다. 차세대 마무리 투수로 불리던 그는 올해 찾아온 갑작스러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완전히 마무리 자리로 안착했다. 69경기에 등판한 그는 2승 4패 33세이브 2홀드 평균 자책점 3.14를 기록하며 시즌을 마무리했다. KT 위즈 박영현 35세이브에 이어 리그 세이브 2위에 올랐다. 첫 마무리 시즌으로는 충분히 성공적인 성적이었다. 김서현이 철벽처럼 뒷문을 지키자 한화도 연승 가도를 달렸다. 마무리 투수 김서현은 그렇게 모든 것이 완벽히 끝나는 듯했다. 하지만 시즌 막판 예기치 못한 악몽이 시작됐다. 지난 1일 SSG 랜더스전에서 3점 차로 앞선 9회 마운드에 올랐다. 아웃카운트 2개를 무난히 잡았으나 이후 연속으로 투런 홈런 2방을 허용하며 승리를 놓쳤다. 그전까지 피홈런이 단 2개뿐이었는데 하루 만에 2개를 더 맞은 셈이었다. 한화 입장에서는 뼈아픈 패배였다. 이날 포함해 단 2경기만 더 이겼다면 1위 LG 트윈스와 1위 결정전을 치를 수 있었다. 그러나 이 패배로 2위로 시즌을 마감하며 플레이오프에 돌입해야 했다. 플레이오프에서도 김서현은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1차전에서 3점 차 리드를 지키기 위해 등판했지만 홈런과 출루를 잇따라 허용했고 결국 이닝을 끝내지 못한 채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다. 4차전에서도 3점 차로 앞서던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랐지만 김영웅에게 3점 홈런을 허용하며 아쉬움을 삼켰다. 김서현의 부진이 계속됐지만 김경문 한화 감독은 마무리 투수는 김서현이라며 변함없는 신뢰를 보냈다. 한국 시리즈에서는 그야말로 천국과 지옥을 오갔다. 1차전 8회 2사 상황에서 오스틴 딘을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산뜻한 출발을 알렸다.
3차전에서는 1-2로 뒤진 8회 초 1-4-1, 3루에서 오스틴을 상대하다 폭투로 실점했지만 이후 오스틴과 김현수를 모두 범타로 처리해 이닝을 마무리했다. 타선이 터지면서 분위기가 바뀌었고 김서현은 9회를 무실점으로 막으며 승리 투수가 됐다. 이는 2006년 이후 19년 만에 탄생한 한화 소속 한국 시리즈 승리 투수였다. 드디어 팀의 보탬이 되었다는 생각에 김서현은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 4차전에서도 3-1로 앞선 8회 초 2-4-1, 1루에서 오스틴을 뜬공으로 잡아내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듯했다. 그러나 9회 초 4-1 리드 상황에서 오지환에게 볼넷을 내준 뒤 박동원에게 홈런을 맞았고 천성호를 땅볼로 잡은 뒤에도 박해민을 볼넷으로 내보내며 흔들렸다. 결국 박상원으로 교체됐다. 이후 박상원이 실점을 허용하며 한화는 4-7로 역전패를 당했다. 그 순간 한국 시리즈의 흐름은 완전히 LG 쪽으로 넘어갔다. 결국 한화는 1, 4차전에 이어 5차전에서도 패하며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를 준우승으로 마무리했다. 경기 후 김서현은 미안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다. 그는 SSG전부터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렸다. 끝맺음을 깔끔히 해야 했는데 아쉬운 점이 많았다. 그런 아쉬움이 계속 떠올라서 가을야구에서도 후회가 남았다. 마지막이 특히 너무 아쉬웠다고 털어놨다. 하지만 33세이브라는 성적에 대한 언급이 나오자 김서현은 33세이브가 잘한 것 같긴 하지만 스스로 만족스럽진 않다. 마지막에 너무 아쉬웠고 시즌 전에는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겠다고 다짐했는데 후반에는 그러지 못했다. 시즌을 치르며 좋은 점도 있었지만 부족한 부분도 많았던 것 같아 벌써부터 여러 생각이 든다고 말했다. 팬들에게도 거듭 사과의 뜻을 전했다. 김서현은 정말 많은 응원을 받았다. 힘들 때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 잘할 때든 못할 때든 응원해 주시는 걸 보며 더 잘해야겠다는 마음이 든다며 응원해 주신 팬분들, 믿고 기용해 주신 감독님, 그리고 함께 한국 시리즈까지 올라온 동료들에게 미안하다고 무거운 마음을 전했다.